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모든 경제활동이 제약을 받아서 우리의 삶에 깊은 한숨을 돌리는가 싶어 했는데 이제 좀 안정 추세로 한숨을 돌릴까 했더니 어, 또다시 이 바이러스가, 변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지금 확산되어 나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번 주에는 아마 이만 명 하루 발생률이 우리 한국에도 이만 명 이상이 되지 않는가 긴장하는 상태입니다. 전과 같이 우리의 모든 활동이 또 단체 활동이 규약을 받지 않을까, 제재를 받지 않을까 심히 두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요. 이에 더불어 더군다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짐으로 인해서 국제 유가가 하늘 높은지 모르고 자꾸 상승하고 있지요. 이로 인하여서 우리의 물가 상승 지수가 아이엠에프 이후 이십사 년 만에 가장 높이 올라가는 추세에 있다고 방송은 연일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경제적으로 힘들고 심리적으로 힘들어하는 시기를 보내고 있는가. 새로 출발한 우리 정당, 대통령을 비롯한 정당, 민생에는 관심이 없고 정쟁에 몰두하고 있다라고 연일 보도하지요. 어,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있습니다. 더욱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는 예, 정책이지요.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주님은 우리 거룩한 주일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말씀은 바로 사무엘상 십칠 장에 나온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지요. 우리가 흔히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지칭하는 일들이 많지요. 어떤 때를, 어떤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까? 어떤 대결 구도에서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에 비해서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하지요. 여기 본문의 말씀에 등장하는 다윗과 골리앗은 당대 아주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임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리앗은 큰 체격과 몸에 갖추고 있는 장비들, 그리고 전쟁에 사용할 큰 창과 칼과 단창을 갖추고 있지요. 그러나 다윗은 이새의 막내 아들, 여덟 번째 아들로서 오늘 블레셋 이 골리앗이 지칭하기를 그는 아주 소년이며 용모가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다윗에게는 전혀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양과 또한 전투력을 갖추지 않은, 오히려 용모가 아름답다 이야기는 바로 연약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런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우리가 생각만 해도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그러나 결론은 나와 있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자세히 기록된 것처럼 다윗이 호주머니에서 어, 돌을, 작은 돌을 꺼내서 물매로 빨리 달리면서 쏘아 골리앗의 이마에 정통으로 한 방에 맞게 하고 골리앗이 그 자리에서 푸석 쓰러지는 그런 장면을 오늘 말씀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은 바로 어떤 사람인가? 그래서 저는 어, 다윗이 정말 자기의 평생에 있어서 그동안 자기에게 주어진 에, 목자로서 여러 들짐승들이 양을 물러왔을 때 멀리에서 그 이리를 쫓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물매지요. 작은 돌로 물매로 그들을 쫓을 수 있는 그런 방법. 얼마나 훈련되고 달인이 되었으면 그 한 방에 정통으로 골리앗의 이마를 쳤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에 달인 골리앗, 아, 다윗이다라고 예, 생각했어요. 믿음의 달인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에게 크게 깨닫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도 다윗과 같은 믿음에 능통한 달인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전쟁의 달인인 골리앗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서 싸움을, 어, 싸움을 도두는 자가 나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재 같고 창은 창의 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아멘. 이 골리앗의 전투 태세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골리앗은 구척장신입니다. 당대 누구도 그 키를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여기 여섯 규빗 한 뼘이라, 한 규빗은 우리가 보통 우리 어른의 팔꿈치, 손끝에서 팔꿈치 사이를 한 규빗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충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넘지요. 육 척이에요, 육 척. 여섯 규빗 반. 이 미터가 훨씬 넘는 키예요. 거기에도, 어, 체격이 건장하고 웅장합니다. 거기에다 또 투구를 썼고 또 갑옷을, 비늘 갑옷, 당대 아주, 어, 어떤 창도 칼도 뚫을 수 없을 만큼 두꺼운 갑옷을 입었습니다. 창을 들었어요. 여기에 창의 무게 모두 다 기록하고 있어요. 그만큼 골리앗은 전쟁에 완벽하게 대비한 전쟁의 달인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골리앗을 앞세웠어요. 그 손에는 뭐가 들렸어요? 방패가 들렸어요. 방패. 완벽해요. 참으로 골리앗이 들고 있었던 방패는 어떤 패일까? 어떤 창과 칼도 그 방패를 뚫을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완벽한 방패를 손에 잡고 있어요. 이와 같은 골리앗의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십일 절입니다. 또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여. 아멘. 이스라엘 백성마저도 이 이스라엘의 모든 군대들, 사울도 역시 마찬가지고 진을 치고 이 골리앗 앞에서 숨어 있는 거예요. 꼼짝 못하고. 그런데도 골리앗은 그 방패로 날아오는 물매 돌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전쟁의 달인이라 하더라도 신체적인 조건이 가장 좋은 전장에 나갈 수 있는 전사라 하더라도 다윗의 물맷돌에는 힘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었던 바로 전장의 달인 골리앗이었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미군이 가장 많이 죽었는데요. 미군 숫자가 다른 나라 숫자보다 많이 죽었다는 것보다는 미군 군사들이 적군에 의해서 죽은 숫자보다 다른 것으로 죽은 숫자가 더 많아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열대지방에서 많이 살고 있는 말라리아 모기의 모기. 아주 작은 모기. 적군의 총이 두렵지 않아요. 미군은. 적군의 대포도 두렵지 않아요. 그러나 가장 두려운 것은 뭐예요? 아주 작은 모기였어요. 모기. 모기에 물려서 말라리아 병으로 죽어간 사람이 천 명 이상. 전장에 죽은, 적군에 의해서 죽은 사람보다 천 명 이상이 더 많이 죽었다는 것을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어요. 아무리 전투력이 강하고 전투 달인 미국이라 하더라도, 전투력의 달인 미국이라 하더라도 이 작은 말라리아 모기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요사이 어떻습니까? 경제의 달인, 전쟁의 달인, 국방의 달인. 그 어떤 큰 나라도 아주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던 것이 바로 오늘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과연 무슨 달인이 되어야 될까? 두 번째로 여기 달인이 또 기록되어 있어요. 어떤 달인일까요? 바로 엘리압입니다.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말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아멘. 누가 이야기했어요? 다윗의 큰형 엘리압이 다윗에게 한 말입니다. 이 말을 비추어 볼 때 이 엘리압은 시기와 질투와 교만의 달인이었어요. 지금 여기 다윗은 누구의 심부름을 왔어요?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을 왔어요. 성경은 이 십칠 장에서 어떻게 소개하느냐? 이새 아들 여덟 명이 있는데 그 여덟 명 가운데 셋째 아들까지, 셋째 아들까지 이 전장에 갔어요. 지금 골리앗 앞에서 쩔쩔매고 있어요. 대치 중인 상황에서 아버지 이새가 아들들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들들을 위해서 떡덩이를 구워서 누구에게 보냈어요? 막내 아들 다윗에게 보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치즈 천 개를, 치즈를 천부장에게 주라 하고 치즈까지 보냈어요. 이 아버지 이새의 의도는 뭐예요? 정말 우리 세 아들이 이 전장에서 잘하고 있는가? 안전하게 있는가? 또 천부장에게 치즈를 주는 이유는 뭐예요? 아들을 잘 부탁한다는 의미죠. 그 심부름을 지금 누가 갔어요? 막내 아들 다윗이 갔어요. 저는 여기에서 뭘 생각했느냐면 왜 이새가 막내 아들 다윗을 보냈을까? 첫 번째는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는 좀 장성해요. 전장에 나아가면 그들도 싸울 수밖에 없는 신체 조건을 갖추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새는 아들들을 아끼기 위해서 넷째에서 일곱째까지는 보내지 않고 아주 소년인 어린 다윗을 보냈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이에요. 또 하나는 어떤 추측이 저의 뇌리를 스쳤느냐. 그것은 아마도 이 전장에 간다는 것은 어떤 것을 담보로 해야 돼요? 생명을 담보로 해야 돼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누구를 보내서 맨 마지막 아들. 저는 사무엘이 이새의 집안에 하나님의 명령으로 기름 부으러 갔을 때에 이새는 누구를 먼저 보냈어요? 엘리압을 먼저. 차례차례 아들들을 다 보냈어요. 다 초청했어요. 제사, 제사 지내는 그 자리에. 근데 누구를 뺐어요? 막내 다윗만 빼놨어요. 사무엘이 믿지, 묻지요. 아들이 이게 다냐? 그랬더니 이새가 뭐라고 합니까? 말째 막내가 있습니다. 그가 지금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새에게는 다윗은 제사 드릴 그 자리에 초대되지 못할 정도로 인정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 짐작할 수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전장에 심부름을 보내서 그가 어떻게 돼도 그래도 다른 아들보다는 마음을 놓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다윗을 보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압은 오해, 곡해를 하고 있어요. 시기와 질투로 가득했어요. 저는 여기서 또 왜 엘리압이 이렇게 시기와 질투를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들 보는 눈앞에서 사무엘이 그에게 안수했어요. 장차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을, 대제사장이 될 것을, 선지자가 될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게 장자 내가 돼야 되는데 왜 막내 아들에게 안수했을까? 라는 생각에 항상 시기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질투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 어린 다윗이 이 전장에 나왔어요. 전장에 와서 심부름을 왔어요. 그런데 골리앗을 보고 당당하게 내가 나아가서 저를 물리칠 거라고 얘기하죠. 그것을 지금 누가 들었어요? 형 엘리압이 들었어요. 옆에서 수근수근하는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엘리압이 이야기합니다. 왜 왔느냐? 너는 교만하고 완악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엘리압이 항상 그 마음에는 교만과 완악함이 가득 차 있어요. 항상 미움으로 가득한 사람은 상대방이 다 미워져요. 사랑으로 가득하고 온유로 가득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도 상대, 상대적으로 온유하고 사랑으로 가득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시기와 질투와 교만의 달인인 엘리압은 오히려 아버지의 심부름을 온, 오히려 자기들에게 떡으로 위로하러 온 다윗을 향해서 너는 교만하다. 화를 내죠. 분을 내죠. 완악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떤 마음의 달인이 되어야 할까요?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믿음의 달인 다윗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먼저 다윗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믿음의 달인이었어요. 큰형 엘리압의 노함을 듣고도 격분하거나 이를 해명하지 않았어요. 성경은. 다윗이 생각해 볼 때 형의 태도는 전혀 이해되지 않는 언행입니다. 오히려 아버지의 심부름의 형들을 위로하러 왔어요. 그런데 그 형은 뭐라고 합니까? 교만하다고 합니다. 완악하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우리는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억울하지 않을까요? 오히려 도와주러 왔는데, 위로하러 왔는데 화를 냅니다. 교만하다고 합니다. 완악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전혀 그 악한 마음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동요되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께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집중하고 믿음의 달인이었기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혀 불운이 일어나거나 교만한 마음이 또 시기하는 마음이 질투하는 마음이 전혀 생각되지도 않아요. 차분하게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그리고 형에게는 대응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다시 묻지요. 저 사람을 죽이면 그 보상이 어떤 거냐고 다시 묻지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 사람은 순간 당황하며 큰 감정이 이입되어서 같이 화를 내거나 억울하다고 표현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왜 이런 수모와 모욕을 당해야 하는가 하며 당장 그 일을 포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집중하는 믿음의 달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아니 자신에 대한 흠집내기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언행도 동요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집중하는 믿음의 달인은 모든 일을 할 때 전능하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의 전능하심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행하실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의 달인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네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공중 오늘 공중의 새와 들의 짐승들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여호와의 구원이 칼에 있지 아니하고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고 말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를 여호와의 하나님 군대로 믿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으로 다윗은 하나님을 집중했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의 달인이었습니다. 온 땅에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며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원하는 다윗의 언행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집중하고 믿음의 달인 한 사람을 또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Ça suffit. Au revoir, bonne chance. Un de ces jours, mon vieux.
Et ils vécurent heureux, tous ensemble pendant trois cents ans, au pays de Tir na Nog, le pays de la jeunesse et de la beauté éternelle.
여러분 잘 아시죠? 대서양을 횡단하고자 했던 당대 가장 큰 배, 타이타닉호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에 있었던 사건이지요. 여기에는 영국의 감리교회 신자, 바이올리니스트, 지금 바로 이 곡을 네 줄 가까이 연주한 하틀러라는 사람입니다. 하틀리는 자기 친구들과 여섯 명과 함께 이 배에 같이 승선을 했어요. 당시에 배는 이천삼백사십 명이 승선하고 대서양을 횡단하는 가운데 대서양의 한복판에서 배가 침몰하지요.
이 상황에서 반토막난 배 조각을 붙잡고 칠백십일 명은 구명보트에 탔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갑판 위에서 우왕좌왕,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무서움 앞에서 우왕좌왕하고 방황하는 그들에게 하틀리가 내 주를 가까이 바이올린으로 연주를 합니다. 그때 구명보트로 피신하려고 했던 동료 여덟 명도 하나 둘씩 그 자리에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합주를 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는 이 연주를 들으면서 죽음의 앞에 있는 그 긴박한 두렵고 무서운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안정을 찾아요. 오히려 구명보트에 승선했던 사람들이 다시 그 배로 돌아와서 남편과 함께 죽으려고 하는 사람, 아내와 함께 죽으려고 하는 사람, 전혀 구명보트에 타지 아니하고 배를 끝까지 지키고자 하는 함장, 바이올리니스트, 바이올린의 달인인 이 하틀, 하틀리가 찬송가를 연주함으로 인해서 그곳은 죽음의 두려움에서 평안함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수장이 되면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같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위로하는 그러한 상황, 바로 믿음의 달인, 바이오, 바이올린의 달인 하틀리가 찬송을 연주함으로 가능했던 것이지요. 죽음 앞에, 두려움 앞에 우리는 과연 침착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집중하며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릴 수가 있겠는가? 나중에 이 하틀리가 시신이 발견되는데 그것은 자기가 그동안 갈고 닦았던, 자기를 달인으로 여길 수 있을 정도로 갈고 닦았던 바이올린을 꼭 끌어안고 바이올린이 떠오르면서 같이 그 시신이 떠올라서 하틀리의 시신을 거둘 수가, 수습할 수가 있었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시험과 고난과 환난의 두려움이 나를 침몰시키려 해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 믿음의 달인, 전혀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상황을 평안함으로 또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모든 물가가 치솟고 경제적으로 심히 어려우며 세계 각곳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기쁜 소식이 아니라 불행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더군다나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이 작은 바이러스들이 더욱더 활기띠게 왕성하게 확산되어 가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 무엇에 달인이 되어야 할까? 과연 전쟁의 달인이 되어야 할까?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믿음의 달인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틀리는 숨질 때 되도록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같이 한번 합창할까요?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시작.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